뭐야? 여긴 어디야? 경또야!
민또야, 나도 여기 있어. 저기 앞에 도깨비처럼 보이는 괴물 있어. 그런데 방망이가 치킨 방망이야. 어, 맛있겠다.
경또야 조심해. 여기 아무래도 몬스터가 살고 있는 감옥에 갇힌 것 같은데?
치킨 먹고 싶다. 아우. 음.
아니, 치킨 때문에 정신을 놓아버렸잖아. 어쩔 수 없지. 경또야, 저 치킨을 먹고 싶으면 일단 탈출해야 돼.
어, 그래 알겠어. 정신 차려야지.
자, 그러면 치킨을 먹으러 플레이하겠습니다.
플레이.
아, 내려오세요. 아야야야.
아, 아.
잠깐, 뭐야, 장바구니를 클릭하라고요? 음, 로벅스는 사지 않겠어요.
미, 민또야, 여기 여기 뼈다구가 있어. 뼈다구.
아까 그 치킨 그 먹었던 뼈다구 아니야 이거?
<laughs> 네.
아, 맛있겠다. 냠냠냠냠냠냠.
<laughs>
<laughs> 어떻게 밖으로 나가야 되지?
감옥에 갇혀버렸네?
이거는 뭐야? 당기기.
어?
어, 뭐야? 아니, 경또가 당겨도 그냥 알아서 열리잖아. 아니 잠깐만, 경또야, 나가기 전에 여기 뭐라고 써져 있어.
어, 뭐야?
노련한 영웅은 기술과 지혜로 이 무아지경을 탈출할 수 있죠. 노련한 영웅? 음.
이거 내 얘기 아니야?
무슨 소리야? 딱 봐도 지금 내 얘기 같아가지고 감동하고 있었는데.
뭐, 뭐야? 나는 오- 오비 고수라고.
먹보 영웅이겠죠?
뭐, 뭐, 먹보의 영웅이야? 음.
<laughs> 죄송해요. 갑시다.
에.
조심해. 아까 그 몬스터가 우리를 잡아먹을지도 몰라.
그러게?
여기 점프하자. 아, 근데 왜 이렇게 뜨겁지 아까부터?
어, 밑, 밑에 용암이야, 용암.
어, 뭐야? 어, 조심해야겠다.
어, 어, 여기서 밀치지 마세요.
너무 더워가지고 물약 좀 마셔야겠어.
어, 물약 색깔이 파란색이랑 핑크색이네.
아니 뭐야 이거. <laughs> 마치 의도한 것처럼 이렇게 색깔이 똑같다니.
<laughs> 이거 절대 짠 거 아닙니다.
<laughs> 근데 감옥에 지금 뭐야, 우리밖에 없었잖아. 다른 괴물들이나 사람들은 아무도 잡혀있지 않아.
괴물이 없네?
아니 여기도 아, 아까 그 있던 해골뼈.
뼈다구 있다, 뼈다구.
조심해야겠다. 여기로 나가자. 아니 비밀 공간.
아니, 아니 비밀 공간이 있잖아. 어,
원래 이런 데서 갑자기 괴물이 나오는데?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아니 <laughs> 뭐야, 갑자기 원숭이 그림이?
사진이 걸려있어.
자, 빨리 올라가서 탈출하자.
이쪽으로 올라갑시다.
그리고 그 몬스터가 만약에 착한 녀석이면은 우리 아까 먹고 있었던 치킨 좀 나눠달라고 하자. 배고파다도.
음, 어, 잠깐만, 저기 뭐야?
어떤 거? 어?
어, 민또야.
아니 베, 베이컨 친구.
민또야, 아니 잠깐만, 뭐야?
<laughs> 아, 잠깐 안 보여가지고 밟았어. 미안해.
아, 내 머리야.
<laughs> 베이컨 친구를 구하러 가자.
어,
잠깐 여기 이쪽으로 가보자.
저기 구해야 돼.
아, 네! <laughs> 실수했어.
음, 아, 아까 말했다시피 노련한 영웅은 저죠.
아, 갑시다. 아, 먹보 영웅이에요, 경또.
아,
여기에서 불꽃이 나오니까 조심하고요. 아, 저기 있는 베이컨 친구 못 구하는 건가?
그러게.
이따 구해주러 올게.
이쪽으로 일단 가보자.
알겠어요?
거미줄.
저기야.
전설의 검. 봐봐, 전설의 용사는 바로 나라고.
나라고. 나도 들고 있어.
아니요, 제가 지금 녹화하고 있어가지고 경또는 안 보여요. 전설의 용사는 저예요.
가자!
<laughs> 야!
가자!
아니, <laughs> 거미줄을 검으로 베었다.
<laughs>
엄청난 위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원래 전설의 용사는 이럴 때 가만히 있어야 돼요.
뭐야?
자, 먼저 가보시죠, 경또. <laughs> 일어나세요. 가봅시다.
여기도 거미줄이 있어요?
거미줄 베어. 에차.
아차.
어, 저, 저쪽에 아까 그 치킨 먹던 몬스터가 있어.
뭐야? 저기서 치킨을 짭짭 먹고 있네?
근데 내 검이 사라졌어. 이게 어떻게 된 거지?
그러게 말이야.
여기 있는 검 못 들고 가나? 아유, 엄청 무겁네. 아.
이거는 무거워서 들고 가지 못해.
일단 한번 가보자. 경또야, 저 치킨 먹고 싶지 않니?
어, 치킨.
아, 잠깐.
어.
쟤 왜 이렇게, 아, 소리가 너무 맛있게 먹잖아.
진짜 이거 너무 맛있는데?
<laughs> 아, 나 지금 점심도 못 먹어서 너무 배고픈데.
아우, 소리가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제 친구야, 우리 너무 배고픈데 치킨 좀 같이 나눠 먹자.
치킨 맛있겠다.
아!
아.
아니, 세상 살다 살다 치킨한테 맞아보다니.
치킨 방망이로 맞아버렸어.
그러니까 치킨을 맨날 먹기만 했는데. 잠깐, 어디로 도망쳐야 되는 거지?
어, 저, 저기!
조심하자.
치킨 나눠 먹자니까 왜 이렇게 때리려 그래?
여기 있는 버튼을 눌러야 돼, 경또야.
버튼 눌러.
아, 너무 배고프다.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 어, 어.
아! 아, 경또는 잡혔네. <laughs> 아, 잠깐만. 경또야, 이쪽으로 오면 되게 재밌는 장면이 생겨. 감히 치킨을 혼자 먹고 치킨으로 사람을 때리다니, 이 나쁜 녀석.
야!
이쪽으로 오면 얘 넘어져가지고 막 울어.
뭐야? <laughs> 어떡해.
<laughs>
아, 아.
아니, 여기 액자도 있잖아.
사막 여행 간 거 같은데?
그러게 이집트로 놀러 갔었나봐.
오, 그럼 설마 왕인가?
그러게 이 성에 있는 거 보니까 제가 왕인 거야. 음.
왕이 왜 이렇게 조그매?
자, 이 함정을 피해서 일단은 성 밖으로 나가야 돼요. 우리 큰일 났어요. 우리도 고기가 될지 모른다고요.
안돼!
이 함정 되게 신기하다.
어, 어, 아, 아,
아. <laughs> 노련한 영웅은 바로 민또 상어인간입니다.
아. 아, 아, 아.
아, 점프!
점프.
와, 여기 밑에 다 용암밖에 없어. 조심해야겠어.
민또 언제 거기까지 갔지?
저는 왜냐면 노련한 영웅이기 때문이죠.
아, 아.
그래서 빠를 수밖에 없어요.
민또는 그냥 상어예요.
<laughs> 점프!
아차.
아까 그 괴물의 머리야.
헉, 머리다.
이 안으로 들어가는 건가? 어?
어.
여긴 어디지?
어디로 빨려 들어왔어.
그러게 이 여기 머리에 잡혀먹은 것 같은데? 설탕 무료.
물약.
마법의 물약인가봐.
어. 아, 꿀꿀꿀꿀.
아니, 힘이 엄청 넘쳐. 아, 가보자, 경또.
아. 아.
아, <laughs> 장난 아니다. 이거 뭐야?
이 물약 뭐야?
마법의 물약. 조심해.
영차.
힘이 엄청난 물약이다. 아차.
점프. 아, <laughs> 방금 소리 뭐야?
아. <laughs>
물약이 맛이 없었나봐.
뱉어서 돼.
이 판자를 사용하여, 아, 이거를 어디다 사용하는 거지?
아, 이쪽에.
자, 여기다 잘라야 돼요, 이거. 아차.
이건 아주 쉽죠.
아차. 끝인가? 여기도 있네.
여기도 있어요?
아차. 아차차차차. 아차.
여기도 해야 돼요?
점프. 아.
아차.
됐어. 생각보다 너무 쉬운데. 아니, 여기, 여기 왜 자꾸 제작자님이 원숭이나 침팬지를 되게 좋아하시나봐.
저기도 사진이 있네.
엘리베이터 버튼이잖아. 저런 거는 원래 노련한 영웅이 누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제가 눌러볼까요?
아니요, 제가 누를 겁니다.
제가 누를 거예요.
제가 빨리 누를 거예요.
안돼! <laughs> 뭐야?
<laughs> 뭐야, 부활 엘리베이터는 뭐고? 일단 눌러볼게.
아차.
아니, 노래, 노래가 나오잖아.
뭐야 이 노래.
안돼, 저작권! 아, 저작권을 저희는 준수하는 민또 채널입니다. 조심하세요.
민또 채널.
자, 위로 올라가 보자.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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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갑자기 노래가 나와서 깜짝 놀랐어.
그러게.
잠깐 노래 다시 켜도 되나? 좋아요, 갑시다.
이제 노래가 안 나옵니다.
노래가 나오지 않아요. 근데 여기 아까 그 이집트에 있는 피라미드 아닌 것 같지 않아, 느낌이?
어, 진짜네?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
피라미드 안으로 들어온 것 같다.
여기 조심해. 여기도 용암이 엄청 많아.
어차.
점프 잘못하면 바로 용암에 빠져요.
아차차차차.
와, 피라미드 안은 이렇게 복잡하게 되어 있구나. 어?
어, 이거 뭐야?
<laughs> 뭐야, 고기 맛있겠다.
저거 뭐야, 치킨. <laughs>
그런데 뭐지, 여기 베이비 방인가봐.
베이비방? 아기가 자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 뭐야, 얘, 얘 <laughs> 잠깐, 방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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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덤블링 한 거 봤어?
아니 뭐야? 아, 아기가 아니야.
아기가 아니야. 백덤블링 한 거 방금 봤어? 진짜 깜짝 놀랐어.
<laughs> 아, 아, 아.
<laughs> 아기야, 이러지 마! 안돼! 아!
어. <laughs>
아니 아니 갑자기 잘 자고 있다가 우리를 왜 공격하는 거야?
그런다.
이쪽으로 가자!
도망쳐.
<laughs> 아기가 엄청 날렵한데?
뭐야?
밑으로 내려갈 수 있나? 어, 가야겠다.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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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이 버튼을 빨리 눌러야 돼. 눌러! 자, 어? <laughs> 여기 있는 애들은 왜 다 자꾸 넘어지면서 우는 거야?
울 때 귀여운데?
갑자기 귀여워지네.
괜찮니 아기야?
양차. 뭐야, 격도 어디 갔지?
아!
아니, 어디 갔어요?
잠깐 기다려주세요.
알겠어요. 여기 위로 올라가는 게 있는데 이게 뭐지? 나무인가?
아기가 계단을 막고 있어요.
아, 그래? <laughs> 저가 그러면 저도 여기서 막고 있을게요. 야!
안돼! 어자.
<laughs> 갑시다.
휴.
아주 점프 고수가 됐군요.
음.
이거를 밟고 위로 쭉 올라가야 돼.
이거 나무인가?
그런 거 같아.
나무가 엄청 기다렸네.
아차. 꼭 그 동화 속에 나오는 콩을 심어가지고 이게 하늘까지 닿는 그거 같아.
호이 호이. 오.
가봅시다.
어차차.
여기는 뭐지? 아주 비밀스러운 공간이야.
이거 뭐야, 다리가 엄청 많네.
다 왔어, 경또야. 좀만 힘을 내.
호이 호이 호이.
여기서 막기!
음, 저 저기요.
<laughs> 이게 다 경또를 훈련시키기 위한 저의 아주 어, 배려 같은 겁니다. 아시겠어요?
저는 저는 이미 고수라고요.
<laughs> 알겠어요. 아, 잠깐.
아! <laughs> 아, 뭐야?
아! 아! 벌 받았어.
아! <laughs>
<laughs> 내가 경또를 괴롭혀가지고 벌 받았어. 이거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야? 아.
아니.
어, 어, 나는, 나는 상어인간.
아.
어, 난 누구였지? 갑시다.
꼴까닥. 아.
정신 차려. 어, 경또야.
야!
<laughs> 정신 차려.
나 땅에 박혀놨어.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어, 잠깐만요.
어, 아, 이게 버그 걸렸나 보다.
아. 일어나지질 않아. 어.
아차, 아차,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아차, 아, <laughs> 이럴 수가. 경또가 왜 안 내려오는 거지? 무슨 일이 있는 건 아니겠지?
어.
어, 이 목소리는 경또 목소리. 아!
어.
<laughs> 괜찮으세요?
어.
괜찮으세요? 또 벽에 박혔는데요?
안돼.
<laughs> 야! 과연 이번에는 벽이 안 박힐 것인가?
어.
어, 왔다. <laughs> 무사히 잘 오셨네요.
어.
괜찮으세요?
휴.
자, 갑시다. 여기는 또 뭐야?
우와.
뭔가 분위기가 있다.
물계단이다.
위쪽으로 쭉 올라가면 딱 보니까 보스 나올 것 같은데.
뭐야? 보스 있나?
뭐야, 보스는 없고 저, 저 뭐야?
어? 저거 브로콜리 아니야? 야채?
어, 그러게. 한번 내려가서 보자. 자, 브로콜리.
브로콜리. 음.
아, 브로콜리를 먹어야. 아, 아, 맛없어.
<laughs> 아니 뭐야?
<laughs> 뭐야, 괴물이다. 괴물 공격해.
뭐야? 괴물!
입안에 야채를 넣어줘.
아니 밑에 여기 미니미가 나오고 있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아니.
어, 미니미를 물리쳐야 돼.
아! <laughs> 미니미 엄청 많이 나와.
어, 엄청 빨라. 그리고 자, 맛없는 하지만 건강한, 아니 맛있는 브로콜리를 던지세요. 음.
브로콜리를 먹고 치킨을 나한테 줘.
저도 일 년에 브로콜리 한 한 번, 두 번 먹는다고요.
<laughs>
<laughs> 공격해, 공격해.
공격!
조심해. 양쪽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공격!
닌 또 브로콜리 던지는 거 웃기다.
쓰러뜨렸어. 뭐야?
어, 잡았다.
엥?
왕 브로콜리.
뭐야, 왕 브로콜리. 아.
원래 게임을 깨면은 보상을 줘야 되는데 이거 벌칙 아니에요?
어, 치킨을 주시지. 음.
암냠냠냠냠. 아, 각자.
아, 음.
아, 아, 몸이 아주 건강해지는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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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쪽에 헬리콥터가 있어. 저거 타고 탈출하는 것 같아.
저거 타자.
자, 노련한 영웅은 먼저 탈출하겠습니다.
음.
아, 차차차. <laughs> 경또 밟으면서 걸었어. 아, 웃겨.
<laughs>
자, 그러면 가볼게요.
헬리콥터.
두두두두두두두두.
두구두구두구두구.
경또랑 같이. 와, 지금 보니까 성이 엄청 크네.
어? 이거 우리가 움직일 수 있는 거야.
아, 그렇네. 어디까지 가는 거야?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우리 서로 보면 막 걸어 다닌다.
어, 걸어 다니네.
이게, 아, 이쪽까지.
어?
여기까지 어떻게 가지?
뭐야?
아! <laughs> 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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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짜, 아짜, 약차.
업, 업. 수영을 해서 가자. Up, up.
이 위쪽까지 올라가야 돼.
헬리콥터 위에까지 데려다 주시지.
그러니까 저 헬리콥터가 날질 못하네.
<laughs>
안돼, 경또가 일 등 했어. 축하해, 경또야.
허들, 허들, 허들.
노련한 영웅은 경또였어요.
와!
와, 이제 진짜 클리어했다.
우와.
배지 획득!
네.
그리고 다양한 뭐 아이템, 속도랑 점프. 아, <laughs> 잠깐, 잠깐.
아, 너무 빠르다.
점프 다시 왔어요.
근데 그런데 여기 위에까지 갈 수 있어.
어, 어차. 어, 이쪽에 뭐야, 비밀 공간인가?
우와.
경또는 어딨지?
여기 있어요.
여기 뭐 있나요? <laughs> 아, 비밀 공간이 있었어. 그럼 또린이 여러분들 안녕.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